여러분 안녕.
안녕.
야, 여러분
안녕.
나는 귀한 분 박선민.
나는 고마운 분 박상은이야.
나는 고마운 분 한서연.
나는 귀하신 분 권순호야. 어, 나는 치킨이랑 쌀국수 많이 시켜 먹어. 너 많이 뭐 먹냐?
나? 나 보통 먹으면 아, 난 빨간 음식이 좋더라고. 그래서 떡볶이랑 마라탕이랑 막 그 맛 알지?
알지? 나 마라탕 많이 시켜 먹었어갖고 요즘에 쌀국수도 마라탕만 나는 쌀국수 시켜 먹고.
너무 맛있겠다.
그지? 그게 내 다이어트를 실패하게 만들었지.
아, 여튼 내일부터 하는 거래.
나는 일단 초밥하고 마라샹궈.
음, 돈이 조금 많이 있나 봐?
뭐 그거 시킬 만큼은 있지. 음. 너는 없나?
음, 나는 없어서 떡볶이 시켜 먹어.
떡볶이도 요즘 많이 비싸던데.
아니야, 떡볶이 그렇게 안 비싸.
나 때는 떡볶이 천오백 원에 그냥 먹었는데.
그 천구백일 년생이신지.
똑같은 이천일 년이잖아.
천구백일 년생이신 것 같은데. 어, 나는 리뷰를 제일 먼저 보는 것 같아. 사람들이 이제 그 메뉴판에 있는 사진은 다 이제 연출된 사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찍은 사진을 보고 선택을 하는 편이야. 불만 있어?
근데 리뷰는 요즘에 리뷰 이벤트 때문에 찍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솔직히 못 믿어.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.
그래서 나는 일단 주문율이 이제 많은 순서대로 해서 일 번, 이 번, 삼 번 그 안에서 일단 메뉴를 고르고, 배달팁도 삼천 원까지는 괜찮은데 그 위에는 안 나오게 설정해가지고.
삼천 원이 괜찮다. 오, 돈이 조금 많이 있으신가 봐.
삼천 원 낼 돈은 있지.
음, 나는 일단 배달료랑 음식 가격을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.
배달료 요즘 엄청 비싸잖아. 배달료가 맨날 보면 오천 원, 육천 원. 그러면은 좀 시켜 먹는 게 고민이 되긴 하더라고.
포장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배달해도 배달료 안 붙고 맛 없어도 그냥 배달료 안 붙는 거.
난 음식에 아주 진심이란 말이야. 그래가지고 무조건 리뷰를 봐. 그리고 나서 음식 원래 찍힌 사진이랑 리뷰에 있는 사진이랑 막 비교해서 헉, 여기 너무 맛있겠다. 여기 너무 똑같이 생겼다. 하면은 이제 그제서야 주문하는 편이긴 해. 음, 뭔지 알 것 같아?
어... 돈가스?
난 김치볶음밥 같이 생겼어, 약간. 밥알 같지 않아?
아니, 돈가스라니까 저거.
아니야, 밥알 같이 생겼어.
아니야, 돈가스라고. 네 눈 침침한 거야 지금.
아니야, 밥알.
저건 치킨이야.
음, 저게 치킨이라고?
치킨이야. 튀김옷을 봐, 치킨이야.
근데 치킨은 아니지.
치킨이야.
살짝 김치전?
김, 김치가 안 보이잖아. 저게 어떻게 김치전이야?
아니, 색깔이 좀 그렇잖아. 텍스처랑.
아니야. 김치전일 수가 없어. 고춧가루도 안 보이고 김치도 안 보이고. 전 치킨이라니까.
치킨이 저렇게 잘라서 나온다고?
순살 얼마나 잘 나오는데.
아니, 속살이 보이잖아.
그러니까 치킨이지. 저 속살이 보이는데 어떻게 김치전일 수가 있어.
김치전은 아닌 것 같네.
치킨에 더 가까웠다. 저거는 마라탕? 마라, 마라탕 같은.
저게 어떻게 마라탕이야.
너 마라탕 안 먹어봤어?
먹어봤지?
저 마라탕이지.
에이, 떡이 있잖아.
마라탕에도 떡 들어가.
오뎅도 있잖아.
마라탕에 오뎅 안 들어가나?
안 들어가지 않나?
마라탕 같은데.
들어가 있는 마라탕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?
그 너는 뭐라고 생각하니?
그럼 떡볶이겠지.
진짜 어이가 없네.
아, 이거는 내 전문이다, 근데. 빨리 음. 잘 맞춰봐.
아니, 돈가스는 맞추기 쉬웠는데 이거는 조금
이거 누가 봐도 떡볶이잖아, 떡볶이. 정답 떡볶이 맞죠?
음,
뭐 같아, 이건?
어... 오이랑 계란 있는데
약간 면 종류? 시원한 거 같지 않아?
콩국수?
냉면. 오히려 냉면, 저거 면 갈색인 게 냉면이잖아.
하얀색 아니야?
아, 그러네. 콩국수 인정.
저거는 하얗잖아, 일단. 그리고 하얘니까 설렁탕이야.
설렁탕에 오이가 들어가?
<laughs> 설렁탕에 들어갈 수도 있지.
도대체 어디 설렁탕에 오이가 들어가지?
나는 봤어. 우리 집에서 설렁탕에 오이 집어넣어. 야, 불만 있어?
그렇게 말하면 내가 할 말이 없네.
그치?
하얀 국물에 면에 오이 들어가 있으면 콩국수지.
진짜 어이없네. 사- 설렁탕이라니까?
맞잖아.
그러네.
아.
이마도 까야지.
그럼 안녕!
안녕.